이천이십 년 여름, 서울의 도심 속에서 지쳐만 가는 나에게 작은 토닥임이 되어줄 블렌딩 티 레시피. 반짝이는 서울의 밤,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반짝이는 서울의 밤은 부드러운 우롱차와 상큼하면서도 향긋한 레몬그라스, 상쾌하면서도 청량한 레몬밤이 블렌딩되어 지친 몸과 마음을 따뜻한 손길로 토닥여줄 블렌딩 차입니다. 토닥, 토닥, 쓰담쓰담. 블렌딩한 차를 예쁜 티팟에 넣어줍니다. 뜨거운 물을 붓고 삼에서 사 분 동안 우려줍니다. 잔에 걸름망을 이용하여 우려진 차를 따라줍니다. 차를 마시기 전 차가 담긴 찻잔을 들고 크게 숨을 쉬어보세요. 하루 종일 쌓였던 긴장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마시고 싶을 때는 따뜻하게 우릴 때보다 조금 더 추가하여 블렌딩합니다. 뜨거운 물을 붓고 삼에서 사 분 동안 우려줍니다. 다 우려진 찬물은 걸름망을 이용하여 찻잎을 걸러줍니다.
차의 향과 맛을 더욱 풍부하게 즐기기 위해 얼음을 바로 넣기보다는 영상에서처럼 수구째로 얼음에 담그어 식혀줍니다. 준비된 잔에 그레나딘 시럽, 얼음, 레몬 슬라이스를 넣어줍니다. 식힌 찬물을 따라줍니다. 로즈마리로 향긋함을 추가해봅니다. 반짝이는 서울의 밤은 아름다운 저녁 노을을 연상시키는 블렌딩 티입니다. 힘든 일상을 보낸 우리 자신에게 차 한 잔의 여유로 휴식을 취해보는 것은 어떨까요?